알린이에요. 이번 시간에는요, 바널이 언니한테 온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잠시만요. 주소 좀 가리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가리고 왔는데요. 이게 지금 이 위에 있는 이름은 제 카스 이름이고요. 어머, 이거 지금 제가 안, 말, 안 말해드렸나? 이거 바널이 언니한테 편 이백 당첨된 후기를 찍을 거예요. 여기 알, 알린, 이건 제 지금 이름이죠. 안전 배송이라고 예쁜 글씨로 써주었어요. 이렇게 이게 뭐지? 이거 이런 건 진짜 처음 봐요. <laughs> 이렇게 보내는 사람 여린 바널, 이렇게 바널이 언니가 보내줬어요. 어, 어, 아, 칼 없어진 줄 알았어. 칼로 한번 뜯어볼게요. 꿀띠가 예쁘겠어. 이렇게 써주었어요. 어, 그래 예쁘게 쓸게. 이렇게 뜨는 건가? 아, 이거 진짜 어떻게 뜯지? 이거 아, 미안해, 미안해. 어, 우데타마, 미안해. 미안해. 나 이거 정말 뜯기 싫었는데. 이거 손으로 뜯어야 됐었는데. 내가 정말. 음, 어떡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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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쩜 좋아. 이렇게 많이 줬어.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줬고요. 어, 아, 자꾸 이게 랩핑지가 이렇게 되네요. 제가 원래 따로 쓰던 랩핑지가 있었잖아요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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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좀 살펴보았습니다. 일단은 여기 여름 바나스에 덤덤덤, 덤덤덤, 덤덤덤덤덤덤, 덤덤덤. 죄송합니다. 하하. 이거 어떻게 뜯는 거지? 여기 풀칠해져 있나? 이게 어떻게? 이게, 아, 이렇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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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 이거 너무 예쁜 걸로 해줬어. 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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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랬다. 자꾸. 아, 으, 아, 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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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하트가 다 안 돼요. 사랑해. 사랑해. 응, 진짜. 하트는 다 안 보이지만 정말 사랑해. 어, 나 진짜 우레타마. 아, 귀여워. 어머, 어머, 어머. 그 다음에 진짜 이거를 소개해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보이는 거는 그 뭐냐, 이거 초점이 안 맞아야 되는데. 이 초점이 다 맞네. 어쩜 좋아. 내가 아까 맞으라 할 때는 안 맞고, 아휴 진짜. 이렇게, 오, 맞아 맞아. 이 앞에 있는 요거처럼 똑같, 똑같은 떡메를 보내주었어요. 고마워.
그 다음에 이게 진짜 초점이 왜, 아, 진짜 내가 맞으랄 때는 안 맞고, 아, 참 말을 안 들어요, 카메라가. 그 다음에 요거는 내가 영어를 못 읽는데 왜 내가 thank you? 이거 thank you는 일단 읽었어. 이거는 죄송합니다. 정말 제가 못 읽어요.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세 장 인스를 주었고요. 도무송 같은 인스 같아요. 정말 이쁘다. 고마워. 그 다음에 요거는 투명 인스 같은데, 오, 진짜 완전 이쁜 것만 보내줬어. 언니가 아끼는 인스를 보내주었다는데 정말 대박. 완전 이뻐. 꽃도 되게 예쁜 것 같아. 나 이거 진짜 잘 쓸게. 진짜 필요한 데만 딱 써가지고 예쁘게 쓸게. 정말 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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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안. 아, 어, 미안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 원래 이렇게 오버가 심해요. 죄송합니다. 아, 네, 이렇게 해서 후기를 마쳐볼게요. 아, 마쳐볼게요? 맞춰볼게요. 난 이렇게 구데타마 이렇게 덤도 주셨고, 아, 주었고, 이렇게, 음, 어떻게 대박, 어떻게 대박, 어떻게 대박. 이거 진짜 제가 주소를 잘못 줘가지고 분실낼 줄 알았는데, 분실낼 줄 알았는데 이게 분실 안 되고 잘 왔어요. 그래서 정말, 정말 대박이에요. 대박, 대박. 고마워. 네, 이상으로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이거는 보안 때문에 여기다 못 놓을 것 같아요. 안녕, 한퉁. 바널이언니 사랑해.